심장의 근육세포가 줄어들면 몸 전체엔 혈액이 충분히 순환되지 않는다. 이런 것들이 인체의 노화를 일으키는 것이다.
심장 근육을 첫 번째로 본 겁니다. 심장 근육에 이게 소실이 되게 되면 몸 전체에 근육이 빠진다. 근육이라고 하는 것은 골격근에서 뼈를 붙잡고 있는데 뼈가 뒤틀어진다. 뼈가 약하게 되면은 척추, 허리 디스크, 퇴행성 관절염 이런 것뿐만 아니라 골수에서 혈액을 제대로 만들어내지 못하고 면역을 제대로 만들어내지 못하게 되니까는 노화가 급속도로 진행이 되면서 사망으로 빨리 이르게 된다. PM 만났을 때 제일 먼저 해야 되는 것은요, 몸 안에다가 기초 3종뿐만 아니라 뷰티를 넣어줘야 되는 거예요. 이 콜라겐이 차야지만 노화가 진행되는 것이 늦추게 되고 생명 연장이 되는 것뿐만 아니라 활력과 건강한 삶을 되찾을 수가 있는 겁니다. 준비된 하지 정맥에 관련돼서는 여기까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